티비조선이 주최하는 이공이오 글로벌 리더스 포럼이 지금 서울 신라호텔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관세 정책 그리고 미중 기술 패권 경쟁으로 이 세계 질서가 격변의 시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논의가 지금 세계 석학들 간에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박한솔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포럼 상황 전해주시죠.
네, 올해로 십삼 회차를 맞은 티비조선 글로벌 리더스 포럼이 개막했습니다. 격랑의 세계 한국의 길을 묻다를 주제로 열린 이번 포럼엔 전 세계적 석학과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무역 장벽, 외교 안보 등 전 세계적 위기 극복을 주제로 열띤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조연설자인 카르멘 라인하트 하버드대 석좌 교수는 세계 경제는 공공부채 증가, 인구 감소 등으로 구조적 둔화 국면에 있다며 한국은 확장 재정보다는 장기적 저성장에 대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석학들은 트럼프 이 기 행정부를 겨냥해 동맹 불실은 전략적 불확실성을 키우고 세계 무역 안보 비용을 모두에게 떠넘긴다고 입을 모아 비판했습니다. 이와타 가즈마사 일본 경제연구센터 이사장은 중국이 미국을 추월해 세계 최대의 경제 강국으로 부상할 수 있다며 미국의 보호무역주의는 모두에게 손해라고 강조했습니다. 세계적인 국제정치학자인 아미타브 아차리아 아메리칸대 교수는 결국 핵심은 글로벌 리더십이라며 중국, 인도, 브릭스 등 신흥 세력이 부상하는 만큼 동맹과 다자협력을 다시 설계해야 한다고 내다봤습니다. 현 정부 부동산 대책을 진단하는 부동산 세션과 스테이블 코인, K컬처 세션도 이어집니다. 오늘 오전 귀국한 이재명 대통령을 대신해 축사를 대독한 우상호 정무수석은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통해 글로벌 복합 위기를 국익 극대화의 기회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티비조선 글로벌 리더스 포럼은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내일은 에이아이, 자본시장, 노동혁신 등의 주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리더스 포럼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